네, 안녕하세요. 어, 사백팔십오 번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이 문제가 가장 좀 난이도가 좀 높은 문제가 아닌가라고 좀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어, 그림을 그려가면서 조건에 맞도록 한번 그려볼게요. 음, 지금 어, x제곱, 그쵸? 마이너스 에이엑스 더하기 사는 영, 이 차 방정식이 있었고, 어, x의 범위가 일에서 삼까지입니다. 지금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 범위 내에서 뭐라고? 서로 예, 다른 두 근을 예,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라고 얘기를 합니다. 지금 두 근을 가질 때라고 얘기를 합니다. 쉽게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이, 어, 그래프를 그리면 여기가 x축이면 여기가 일입니다. 여기가 삼입니다. 근데 지금 요 그림은 이제 일단 아래로 볼록합니다. y절편은 사고 어디와 어디 사이에서 지금 근을 가져야 되냐면 음, 일과 삼 사이에서만 근을 가지라고 합니다. 아래로 볼록하면서 두 근을 가지라고 얘기를 합니다. 지금 딱 이 그림을 원하는 겁니다. 그죠? 이 그림을 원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렇죠? 일과 삼 사이에 한 근만 존재하는 거죠. 이건 땡. 이렇게 돼도 어떻습니까? 이것도 한 근만 존재하기 때문에 땡입니다. 그죠? 이건 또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. 그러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됩니다. 어, 또 뭘까요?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렇게 된다면 두 근이, 그죠? 일과 삼 바깥에 있게 되는 거죠. 그럼 이것도 안 되는 경우죠. 그죠? 그래서 어, 이 조건을 만족하는 요 그림이 되기 위한 조건들이 좀 필요합니다. 일단은 어, 좀 볼게요. 좀 끝까지 이렇게 그려볼게요. 이렇게. 일단은 보면은 삼에서 무조건 양수를 가져야 됩니다. 그렇죠? 상수로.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이 첫 번째 조건이 에프 일에서 영보다 커야 된다. 두 번째, 에프 삼에서도 영보다 커야 된다. 근데 이 두 조건만으로는 좀 부족합니다. 이 두 조건만으로는.
왜 그러냐면 음, 이런 경우도 어떻습니까? 근은 존재하지 않지만은 일과 삼 사이에서 영보다 크게 되겠죠. 그죠? 이건 안 되는 거니까. 그죠? 세 번째, 무조건 두 개의 근이 존재해야 된다. 이런 얘기입니다. 판별식 D가 어떻다? 영보다 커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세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거는 이런 그림도 되기 때문에 일, 삼이 있으면 이거는 어떻습니까? 이런 경우 어, 두 근이 존재하면서 큰 경우니까 어, 요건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두 근이 존재하면서 음, 어떤 경우가 될까요? 아, 이거 됐네. 이런 경우도 요게 됩니다. 지금 보이다시피 좀 이렇게 그릴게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일하고 삼 사이에 두 근이 존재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, 그죠? 에프 일에서 양수가 됩니다. 그죠? 에프 삼에서도 양수가 됩니다. 그리고 두 근이 존재하기 때문에 근이 존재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배제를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마지막 네 번째, 이게 중요합니다. 축의 꼭지점이 반드시 일과 삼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. 일과 삼 사이에. 뭐라고요? 축의 방정식이 방정식이 일과 그렇죠. 삼 사이에 있어야 된다. 반드시. 이해하시겠죠? 음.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축의 방정식이 방정식이 어디 사이에? 그렇죠. 일과 삼 사이에 반드시 있어야 된다. 축의 방정식이. 축의 방정식 찾기에서는 뭐 합니까? 또 완전 제곱을 해야 되겠죠. 자, 일 번 에프 일의 값을 구해봅시다. 일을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사, 이것이 영보다 크다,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a가 넘어가면 a는 오보다 작다라는 식을 하나 만들어놨습니다. 실수 안 하도록 이제 내 칸을 칠게요. 네모를. 그럼 이를 잡아놓으면, 아, 삼이죠. 삼. 삼을 잡아놓으면은 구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사. 그럼 삼 에이가 넘어가면 삼 에이는 십삼이 되겠죠. 십삼. 따라서 a는 삼분의 십삼보다 작다. 이게 두 번째 조건입니다. 세 번째 조건은 판별식 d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커야 되니까 어, b제곱, 그러니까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되니까 사 영보다 크다. 그럼 a제곱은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사의 제곱 따라서 a 더하기 사, a 빼기 사는 영보다 크다. 그럼 조건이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 사보다는 더 작고 또는 어, 사보다는 더 크다 이렇게 되겠죠. 요게 세 번째 조건입니다. 그 다음 네 번째 조건은 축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는데, 축의 방정식 구하기 위해서는 x 마이너스 이분의 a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함수식이 됩니다. 그래서 꼭지점을 보면은 이분의 a, 그쵸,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됩니다. 그때 요 꼭지점의 x좌표가 바로 축의 방정식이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x는 뭐가 됩니까? 이분의 a가 되는데 요 이분의 a가 반드시 어디에 있어야 되는 얘기입니까? 일과 그렇죠, 삼 사이에 있어야 된다. 그래서 양변에 이를 곱하면 a는 이보다는 크고 육보다는 작은 범위에 있어야 된다. 자, 이 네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a 값이 바로 그렇죠, 어, 두 서로 다른 두 근이 일과 삼 사이에 있을 조건이 되겠습니다. 음, 음, 그리고 보겠습니다. 오, 일도 있고요. 일, 그 다음에 이도 있고요. 삼도 있고요. 육도 있고요. 또 뭐가 있습니까? 오도 있고요. 삼분의 십삼이면 삼, 이, 십육. 어, 여기. 여기가 이제 삼분의 십삼이 되겠네요. 자, 첫 번째 a가 오보다 작다. 이렇게 되고, a가 삼분의 십삼보다 작다. 칠이 되겠으니까 음, 동그라미로 해야 되겠죠. 동그라미로 이렇게. 그 다음에 사보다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. 여기 마이너스 사. 다 뭐 이렇게 연장을 해야 되겠네. 그 다음에 사보다 크다. 사가 여기 좀 있으니까 크다. 그 다음에 이와 육 사이. 이와 육 사이. 아이고 복잡하다. 그러니까 네 칸 지나간 부분이 어디인가 봤더니 사하고 하나 둘 셋 넷. 여기가 지금 사하고 오 사이인가요? 사하고 육 사이인가? 하나 둘 셋 넷. 사하고 육 사이인가?
음, 사하고 육 사이. 오. 오가 어디 있죠? 오가? 어, 첫 번째가 오가 있었고 육. 아, 헷갈리네. 자, 지우고 다시 해보겠습니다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음, 지우고 다시 합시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그 뭡니까? 좀 꼼꼼하게 그려야 된다는 게 저희 소신입니다. 음, 꼼꼼하게 해보겠습니다. 어, 마이, 영이 있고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까지 그려야 되겠네요. 그죠? 칠까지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오 이렇게 그려볼게요. 첫 번째가 A가 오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여기서부터 해서 그죠? 어디까지 갑니까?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. 한 줄. 그 다음에 삼분의 십삼이면 이게 사 점 뭐뭐가 니까 사와 삼분의 일이 되네요. 제가 아까 쌤 착각했네. 여기쯤 되겠네요. 여기쯤. 여기쯤 삼분의 십삼 이렇게 되겠네요. 작다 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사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여기. 그 다음에 사보다 크다 했으니까 여기. 그 다음에 이와 육 사이. 이와 육 사이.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네 줄 지나간 데를 보니까 하나, 둘, 셋, 넷 여기입니다. 여기. 여기. 아이고 참. 그러니까 결국 A는 사보다는 크고 삼분의 십삼보다 작은 범위. 여기가 바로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. 어렵죠? 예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기, 지금 여기, 여기 상태에서만 갖고는 잘 못 풉니다. 그러니까 지금 다 선생님처럼 이렇게 동그라미 쳐서 일일이 확인을 해야 됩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